V리그 첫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한 요스바니가 OK저축은행의 3연승을 견인했습니다. OK저축은행이 21일 안산 상록수체육관에서 열린 2018-19 시즌 V리그 남자부 KB손해보험과의 홈경기에서 세트스코어 3대1로 승리했습니다. 1세트를 내준 OK저축은행은 2세트 13대 13에서 요스바니의 연속 득점으로 점수차를 벌렸고 22대 20에선 요스바니의 백어택 성공으로 승기를 굳혔습니다. 그리고 3세트 요스바니가 13대 11에서 서브에이스를 올렸고 15대 11에서 3연속 서브에이스를 기록했습니다. 요스바니는 4세트 9대 0으로 앞서다 15대 13까지 쫓긴 이후에만 5점을 추가하며 팀 승리에 앞장섰는데요. 이 경기에서 요스바니는 35득점, 4개의 블로킹, 4개의 서브 득점으로 V리그 개인 첫 트리플 크라운을 기록하게 됐습니다. 팀 공격의 절반 정도를 책임지고 공격 성공률은 77.14%나 됐습니다. 이로써 최근 두 시즌 연속 최하위에 그쳤던 OK저축은행은 요스바니의 활약에 힘입어 승점 9점으로 선두에 올라섰습니다. 반면 알렉스와 황택의가 부상으로 빠진 KB손해보험은 개막 2연패 부진에 빠지게 됐습니다.